오백오십일 번을 좀 볼 건데 일단 개념을 한번 복습하라고 들어가자. 나한테 세 개의 함수 에프, 지, 에이치가 있고 다음 중에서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지 않는 것을 고르라 그랬잖아. 그럼 개념 복습을 하나 하고 들어가자. 일단은요, 합성함수의 정의죠. 합성함수가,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려면은 음, 내가 세팅을 좀 할 건데 예를 들어서 x에서 y로 가는 녀석을 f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y에서 z로 가는 녀석을 g라고 할게. 자, 이 상태에서 x에서 z로 바로 가는 녀석이 이제 g 합성 f지. f를 먼저 타고 g를 타는 건데 이 상황에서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려면은 f의 치역 있지. f라는 함수에서의 치역, 여기 치역, f의 치역이 음, f의 입장에서 y값을 얘기하는 거야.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에 무슨 집합이 돼야 돼? 그죠? 부분 집합이 돼야 돼. 그러니까 g의 입장에선 정의역이니까 이제 x가 되겠죠. F라는 함수에서의 치역이 분명 여기에 뭔가 있겠죠. 이것들이 대응이 되는 녀석들을 모아놓은 게 치역이잖아. 그 녀석이 g라는 녀석, 이 y라는 녀석에 뭐가 돼야 된다? 부분 집합이 되어야 한다. F라는 함수의 치역이요. 그 다음 g라는 함수의 정의역에 부분 집합이 되어야 한다. 그럴 때 우리가 합성함수가 정의되는 거니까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지 않는 거를 고르라는 얘기는 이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에 부분 집합이 아닌 녀석을 찾으라는 얘기랑 같지. 그지? 어. 자, 그럼 봐봐. 일단 나한테 세 개의 함수 f랑 g랑 h가 있고 정의역이 다 잘 제한되어 있거든. 그럼 요거에 따라서 내가 각각의 함수의 치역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잘 봐. 일단은요, f란 함수를 먼저 그려볼까? 음, 이렇게, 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f라는 녀석은요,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인데요. 어, 이런 녀석이죠. 엑스 마이너스 일은요, 이제 이런 녀석일 거야. 이렇게 어, 그려질 거고, 영부터 삼까지만 볼 거니까 여기가 영이고 여기 일이고 여기 삼 이렇게 있겠지. 그럼 실제로 y는 에프엑스는 어, 삼을 집어넣으면은 삼에 대한 y값이 이고요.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요거의 치역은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야? 이까지지. 적어볼까? 치역 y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다? 이까지다. 얘가 지금 치역이 되는 거야. 내가 치역만 적을게. 치역은요, 위아래를 보는 거죠. 가장 작은 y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가장 큰 y값이 이야. 그 다음에 이번엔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분의 일 x의 제곱이니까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면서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녀석이 되겠지. 얘가 y는 g의 x가 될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볼 거잖아. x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y값은요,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x에 이를 집어넣으면은 y 값은 뭐가 나오니? 음, y 값은 뭐가 나오니? 어, 이가 나오네. 우린 이 사이를 볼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를 보는 거고요. 이때 치역은 여기지. 그지? 영부터 이까지네. 따라서 지엑스라는 녀석의 치역 y는요, 영부터 이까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를 볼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봐봐. 절대값이 일단 없다고 생각하자. 에이치엑스의 그래프 절대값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직선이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이렇게. 음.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절대값이 있잖아. 전체에 절대값을 딱 씌웠으니까 x축 아래쪽이 위로 뒤집어 올라가면서 이제 이러한 그림이 되겠지. 이렇게. 그죠? 이러한 그림이 될 거고, 우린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볼 거니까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은 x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절대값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이겠네. 음, 일일 거고, 그 다음에 x에 이를 집어넣으면은 이를 집어넣으면 이 더하기 일은 삼이니까 이렇게 가지고 y값 삼이 되겠죠. 그럼 실제로 우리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만 볼 거잖아. 그 y값은요, 가장 작은 게 영이고 가장 큰 게 삼이니까 영과 삼 사이가 되겠다. 즉 에이치엑스의 치역 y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단 작거나 같겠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일 번을 보자. 일 번은요, F 합성 G지. 그지? 그럼 이 합성함수가 정의가 되려면은 G를 먼저 타고 F를 타는 거잖아. 그지? 그럼 예를 들어서 일 번만 예를 들어볼게. X가 있고 Y가 있어. 얘를 G라고 할게. Y가 있고 Z가 있어. 얘를 F라고 할게. 그럼 이 합성함수 바로 가는 게 이제 F 합성 G잖아. 그지? 뭐죠? 뭐죠? 뭐야? 왜 안 되니? 음, F 합성 뭐니? 어, G잖아. 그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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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지 그지? 당황했죠? 나도 당황했어요. <laughs> 어쨌든 F 합성 G인데 이게 정의가 되려면은 G의 치역이, 그죠? G의 치역이 음, F의 정의역이 어떻게 돼야 돼? 그렇지. F의 정의역의 부분집합이 돼야지. 그럼 G의 치역이요, 여거잖아. 영과 이 사이. 얘가 F의 정의역 영과 삼 사이에 속하죠. 그러니까 일 번은요, 어, 함수로서, 합성함수로서 정의가 되겠네. 그 다음 이 번을 볼까? 얘는 H를 먼저 타고 F를 타는 거지. 이젠 바로 갈게. 그럼 H의 치역은 요거잖아. 영과 삼 사이. 그리고 F의 정의역은 요거잖아. 그럼 H라는 함수의 치역 영과 삼 사이가 F라는 함수의 정의역 영과 삼 사이에 같으니까 속한다라고 볼 수 있죠. 이 번도 합성함수로서 정의가 될 거고. 삼 번은 G 합성 F지. 그럼 F를 먼저 타고 G를 타는 거니까 F의 치역이 요거잖아. 그지? 마이너스 일과 이. 그리고 이게 G의 정의역에 속해야 돼. G의 정의역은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네. 그럼 F의 치역이 G의 정의역에 속하니까 삼 번도 가능하고, 사 번을 보면은 H를 타고 G를 타네? H의 치역은 영과 삼 사이죠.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거.
G의 정의역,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G의 정의역은 이거잖아. 그럼 H의 치역 얘가 G의 정의역에 속하니? 속하지 않는 부분이 생기잖아. 여기 삼까지고 여긴 이까지니까. 사 번은요. 정의역이 어, 사 번은요. 이 치역이 H의 치역이 G의 정의역에 포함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합성함수로서 정의가 안 되겠죠. 일단 기본적인 개념을 좀 익히고 그 다음에 일 번을 가지고 내가 꼼꼼하게 좀 체크를 했고 당연히 치역을 구하는 것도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이 번, 삼 번, 사 번을 보듯이 빨리 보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돼. 오 번까지 볼게. 오 번 같은 경우에는 H 합성 F잖아. 그러면은 F의 치역이 이거지. 그지? 왜 이게 됐다 안 됐다 아니야 이거? 근데? 그지? 어. 여기 왜 안 되지? 뭐지? 뭐냐? 어, 어 미안해요. 할게요. 어. F의 치역이 얘잖아. 그죠? 그 다음에 H의 정의역은 얘잖아. 그럼 F의 치역 마이너스 일과 이가 이 사이에 들어가잖아. 그지? 치역이 여기에 정의역에 속하니까 오 번도 되네. 정답은 사 번이고 어려운 거니까 꼼꼼하게 잘 복습하고 마무리할게요.